내 몸을 지키는 건강한 실천 티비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엠씨 소영이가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 발 건강 어떻게 지키고 계신가요? 오늘 이 시간 저와 함께 두 발이 건강해지는 법 챙겨보시죠. 선생님 모셔볼게요. 나와주세요. 우리 유인선 선생님께서 또 수술을 방금 마치고 또 우리 시청자분들께 좋은 정보 주시기 위해 바로 달려오셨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오늘 또 이렇게 눈이 충혈되실 정도로 <laughs> 수술을 또 열심히 해주고 오셔가지고 제가 제 시청자분들 대신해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아, 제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꿀팁 대방출 많은 정보 주시길 바랄게요.
네.
우리 몸에서 유독 수식어가 많은 신체 부위가 있잖아요.
네.
바로 제이의 심장이죠. 우리 몸의 축소판! 무엇을 어떤 걸 얘기하는 걸까요?
네, 바로 발, 족부입니다.
족구!
족부.
아, 족부!
네, 족부.
족부는 무슨 뜻이죠?
네, 족부는 발이죠.
<laughs> 네. 아, 그쵸.
예, 발이 족부고, 그쵸.
발족자.
예.
왜 부자는 왜 붙죠?
부위, 예, 족부, 예.
아, <laughs> 정말 단순했는데 제가 좀 깊게 생각을 했네요.
네, 그래서 이 아무래도 발이 아프고 불편하면은 어, 단순 보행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 그리고 일상생활에도 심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아마 그런 수많은 수식어들이 붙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 구두를 좀 많이 신다 보니까 발이 아프면 온 신경이 다 예민해져가지고 불편하더라고요.
그렇죠.
오늘도 정말 많은 활약을 했지만 정작 내 발을 되돌아볼 시간은 없었던 것 같아요. 발 건강 평소 관리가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은 우리 일상생활 중에서 우리 몸의 체중을 온전히 받아내주는 마지막 보루가 발목 관절부터 해서 발, 발등, 발바닥, 발가락이 되겠는데요. 초기에 적절한 휴식과 치료를 받으면은 대부분 좋아질 수 있는 분들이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받지 않아서 고생하신 분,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예.
아, 그때 아팠을 때 그냥 그거를 그냥 넘기고 나면 조금 더 악화가 되는군요.
그렇죠. 오래 고생하시는 만큼 통증 기간, 치료 기간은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구조와 역할에 대해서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우선 그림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면은 우리 발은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아치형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아치 구조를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오늘 보실 바로 족저근막, 발바닥 근막이 되겠는데요. 그 발바닥에서 바, 바라봤을 때 이 근막은 발 뒤꿈치 뼈인 종골에서부터 발가락까지 부채꼴 모양으로 펼쳐져 있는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걸을 때 이 근막이 아치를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과도한 체중 부하 보행 시에는 어, 이 근막의 약한 부위에 미세한 파열이나 염증 반응이 쉽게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족저근막염 이런 게 생기는 거군요.
그렇죠. 예.
아, 이 발에 생기는 문제, 발 질환 가운데 가장 흔하게 생기는 그런 질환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일단 족부, 발의 질환을 부위별로 보시면은 발 뒤꿈치에는 방금 말씀드린 족저근막, 아킬레스 건염, 그리고 발 앞꿈치 부위에는 발 허리뼈인 중족골통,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발가락이 찌릿한 양상으로 발생하는 지간신경종, 그리고 엄지발가락 내측에 어, 중족골 머리 부분에 발생하는 어, 통풍이라든지 무지외반증, 건막류와 같은 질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바닥 전체적으로 저리고 화끈거리는 양상의 감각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당뇨로 인한 신경병증 혹은 미세한 하지정맥류에 의한 어, 질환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보실 어, 족저근막염, 아킬레스건염이 가장 흔하고 진료실에서 많은 환자분들이 찾아오고 계십니다.
어, 이 발 뒤꿈치 통증으로 나타나는 족저근막염, 그리고 아킬레스건염, 이거는 어떻게 다루고 또 발생 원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역시 그림 통해서 보시면은 근막과 아킬레스건이 뼈에 붙는 약한 부위에 미세한 파열과 염증 반응이 발생하는 골부착병증입니다. 아침에 첫 발을 뛸 때 밤사이에 수축되어 있던 근막이 다시 재파열되면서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킬레스 건염과 어, 금, 족저근막염은 발생 기전이 굉장히 유사한데요. 구별할 수 있는 어, 감별 포인트는 어, 통증 부위가 되겠습니다. 발바닥 쪽은 족저근막염, 아킬레스 건염은 발목 뒤쪽이 되겠습니다.
아, 발목 뒤쪽이면 이쪽을 의미하는 걸까요?
그쵸, 아킬레스건 있는 부위. 그래서 어, 발병하는 원인은 역시 과사용입니다. 어, 오, 많이 걸으시거나 오래 서 있는 일을 하시거나 등산이나 조깅을 무리했을 때 과사용에 의해서 쉽게 발생할 수가 있고요. 급격한 체중 증가라든지 비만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조적인 이유로 어, 아치가 낮은 평발, 오히려 아치가 높은 요족 같은 구조적인 원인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주로 어떤 증상이 발병할까요?
네, 그림 통해서 보시면 그 우리 기립자에서 서 있는 자세에서 어, 체중의 육십 퍼센트가 발바닥 뒤쪽 후족부에 실리게 됩니다.
네.
그래서 증상은 보통 후족부 내측에 발생하게 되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침에 첫 발을 뛸 때 참기 힘들 정도로 심한 통증으로 보통 옵니다. 근데 수분이 지나고 나면은 오히려 그 통증은 경감하게 되고 활동을 지속하게 되면은 통증이 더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감각 이상이라든지 감각 저하 같은 그런 증상은 없는 것이 특징이겠습니다.
어, 정말 육십 퍼센트면은 정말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네요.
그렇죠.
병원에서 진단을 위한 검사는 어떤 게 이루어질까요?
먼저 어, 단순 문진, 어, 환자분께 증상을 여쭤보는 것만으로도 그 특징적인 증상과 신체 진찰만으로도 진단이 가능하겠습니다. 보조적으로 초음파 소견에서 보시면은 근막이 두꺼워져 있고 부어 있는 걸 통해서 어, 족저근막염을 의심해 볼 수가 있고요.
네.
우측 그림에서와 같이 서 있는 자세에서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발 뒤꿈치 뼈의 종골, 그 근막이 붙는 자리나 아킬레스건이 붙는 자리에 뼈가 자라나 있는 골극 변화라든지 석회성 변화가 있을 때 어, 족저근막염을 어, 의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런 족부 질환은 생활 습관 개선이나 교정으로도 호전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어, 증상이 오래되지 않았을 때 급성 통증인 경우에는 휴식, 그리고 적절한 신발 선택, 어, 마사지라든지 스트레칭만으로도 조기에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오, 아, 스트레칭만으로도 호전이 좀 가능한 거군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오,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발생이 될 것 같은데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예. 네, 육 개월 이상 그 적극적인 충격파 치료라든지 주사 치료를 받았음에도 통증 호전이 없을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 족저근막염으로 실제로 수술을 받는 경우는 어, 흔치는 않습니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어우, 다행이네요. 제가 또 앓고 있는 질병이라 이 발에 대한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이 어떤 분들이 계실까요?
네, 일단은 평발, 어, 아치가 어, 낮으신 분들, 그 발의 피로도가 높고 발통증이 쉽게 유발된다는 건 많이들 아실 겁니다. 반대로 아치가 높은 요족이 있습니다. 그 발바닥 근막 주변의 근육들이 긴장도가 높기 때문에 같은 활동을 해도 그 피로도가 높고 통증이 쉽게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발과 요족 같은 경우 심한 통증이 있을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를 요할 수도 있습니다.
아, 거기까지 정말 안 가야 할 텐데요. 여러분, 발바닥이 편안해야 우리 몸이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오늘은요, 족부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지금까지의 주요 포인트 놓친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선생님 준비되셨습니까?
네.
자, 이 발에 나타나는 통증에 따라 질환을 구분해 주셨는데요. 어떤 특징들이 있었죠?
네. 먼저 모형 통해서 보시면 발 뒤꿈치의 통증은 아킬레스 건염과 족저근막염, 앞, 뒤, 앞꿈치의 통증은 중족골통, 지간신경종, 그리고 엄지발가락 내측은 무지외반증, 통풍, 그리고 발 전체적인 감각 이상의 경우에는 당뇨 신경병증이나 어, 혈액순환 장애에 의한 통증을 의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이 가운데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족부 질환은 어떤 게 있을까요?
역시 오늘 살펴보신 족저근막염이죠. 네.
아, 이 족저근막염과 아킬레스건염의 특징과 증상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 첫 발을 뛸 때 딛기 힘들 정도로 아프다. 그리고 수분이 경과하면은 그 통증은 많이 경감된다. 그리고 활동을 지속하면은 낮에도 더 아플 수 있다. 그런 특징이 있겠습니다.
이런 족부 질환은 또 어떤 처방이 필요할까요?
일단 초기에 증상이 심하지 않을 때는 휴식, 그리고 적절한 신발 선택, 그리고 마사지와 스트레칭만으로도 조기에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깔끔한 정리 감사합니다. 발 건강을 위해서 어떤 신발을 신느냐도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 신발이 정말 좋을까요?
네, 물론 무지외반증 같은 발질환에서는 편한 운동화, 볼 넓은 신발이 어, 좋겠지만 오늘 살펴보신 족저근막염에 있어서는 어, 견고한 지지대, 부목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등산화 같은 신발이 좋겠습니다. 오히려 말랑말랑한 운동화는 그 아치를 어, 지탱해주는 역할이 부족하기 때문에 좋지 않고 신발은 한 치수 크게 선택해서 신으셔야 됩니다.
이 발 건강을 위한 스트레칭법이 또 있을까요?
네, 그림 통해서 보시면 일단은 맨손 스트레칭, 그리고 밴드를 이용한 스트레칭, 골프공을 이용해서 마사지를 하실 수도 있고요.
아, 골프공으로요?
그렇죠. 그리고 어, 계단을 이용하거나 벽을 이용해서도 어, 스트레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계단은 이렇게 앞발을, 발가락을 놓고 이렇게 좀 당겨주는 건가요?
그렇죠. 그 발가락부터 발바닥, 아킬레스건, 비복근, 가자미근까지 어, 뒤에 어, 종아리까지 당길 정도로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겁니다. 네.
아, 이런 간단한 스트레칭이 족저근막염에 정말 도움이 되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침에서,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그냥 어, 일어난 자리에서 바로 맨손 스트레칭을 삼십 분 단위로 십 분 이상 해주시면은 그게 가장 효과적이고요. 일과 중에 맨, 맨손 스트레칭이 힘드실 때는 벽 이용한 혹은 계단을 이용한 스트레칭을 어, 삼십 초씩 삼 회 수시로 자주 해주시면은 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 벽을 미는 거는 뭘 밀고 여기도 이 뒤쪽 근육을 이용해 주는 걸까요?
그렇죠. 그리고 발 뒤꿈치를 땅에 닿게 하시면은 어, 발바닥부터 종아리 근육까지 스트레칭이 되, 되면서 풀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정말 스트레칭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스트레칭으로 발의 피로를 풀어보시고 우리도 다음 시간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스트레칭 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 해볼까요?
네, 그 맨손 스트레칭 해보시겠습니다.
네. 어, 네네.
이게 발을 이렇게 올려놓으시고요.
올려놓고.
발가락을 위로 당기면 띠가 만져지실 겁니다. 엄지발가락, 그쵸?
어, 네.
따라서 아프신 후족부, 내측 부위 삼십 초씩 세게 하실수록 효과는 좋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